안녕하십니까, 텐트커피 위철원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은 로스팅 심화과정 특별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가 얼마 전에 연락을 받았어요. 네, 이걸 소개시켜 드리자면 몽골에서 로스터리 카페를 운영하는 누구누구입니다. 몽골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이제 국내에서도 연락이 오는데 해외에서도 와요. 신기하게. 그래서 뭐 인도에서 로스팅을 만들어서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태국에서도 연락이 오고요. 직접적으로 일본에서도 연락이 와서 제 영상을 일본어로 번역해서 올리시는 고마운 분도 계시고, 또 이제 답글에 이제 호주에서 연락이 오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이제 정말 이제 신기합니다. 근데 이제 어려운 게 제가 이 부분은 말씀을 선뜻 드릴 수가 없는 게, 제가 이제 거기 해외에서 로스팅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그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할 뿐이지 실제로 가서 봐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이렇게 답변 드리기도 조금 뭐하고 고민도 됐는데, 한번 그래도 아는 데까지 그냥 하는 데까지 그냥 해보자. 혹시라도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마음으로 찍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게 심화반이라고 한 게 이 받은 질문 수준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진짜 심화반이 할 수 있는 수준의 질문을 해주셔서, 그러니까 제 나름대로 그냥 아, 심화반이겠다 생각해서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이거를 좀 살펴볼게요. 시작하기 앞서 가지고 이제 해외랑 국내랑 이렇게 로스팅 환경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으로 뭐 독일에서 사례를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독일에서 이제 만들어서 국내에서 수입된 프로바티노 같은 거는 50Hz, 그죠? 50Hz인데 국내는 60Hz이기 때문에 이게 모터의 회전 속도가 좀 빨라서 좀 로스팅 시간이 좀 짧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차피 프로바티노가 좀 빨리 로스팅을, 그러니까 회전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대류를 많이 써서 좀 더 빨리 로스팅이 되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뭐 이건 확인된 바는 아닌데, 일본에서 로스팅 하다가 오신 분들은 얘기를 들어보면 일본에 좀 우리 LPG 가스가 좀 더 순도가 좋아서 좀 잘 붙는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고요. 이건 뭐 그냥 그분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뭐 증명할 방법은 없고, 그리고 이제 가스 때문에 미국산 같은 게 국내에 왔을 때 미국 프로파일대로 안 바뀌고 열량이 부족해지는 현상들이 나타났어요. 지금 보완됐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어떤 환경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해외에서 로스팅하는 거랑 국내에서 로스팅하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말하기가 좀 겁나요. 지금 찍으면서도 좀 겁나고 이게 좀 될까 싶기도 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로스팅 심화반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내용을 읽어보고 이걸 조금 생각을 하면서 분석해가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몽골은 건조하고 추운 고산지대입니다. 하나씩 적어볼게요. 이게 건조하고 온도가 춥다, 건조하다, 좀 건조하다, 그죠? 기압이 낮다 보니 물이 96도에서 끓어버리고요. 건조하다 보니 로스팅 시 생두 수분도 빨리 날아갑니다. 96도에서 기압이 낮다. 기압도 낮다. 자, 기압이 낮다 보니까 로스팅 시 수분이 빨리 날아갑니다. 건조하다 보니까 로스팅 시 생두 수분도 빨리 날아갑니다. 이거는 로스팅 시 빨리 날아가는 것도 있고요. 환경 자체가 그 콩이 그 항온 항습이 잘 돼 있는 데서 보관되지 않고 그냥 매장에서 보관한다고 하면 우리나라 겨울철처럼 좀 콩이 좀 말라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 말라 있다는 거는 사실은 콩을 볶기에는 좀 유리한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콩이 말라버리면 콩이 가지고 있는 이제 뭐 백태까지 나가가지고 완전 콩이 막 변질돼 버리는 게 아니고 약간 콩이 말라 있으면 살짝 올드 크롭이 더 잘 볶이는 것처럼 볶을 때는 좀 더 좋아요. 그러니까 갓 가지고 온 new crop이 좋을 것 같은데 그것보다 한 3개월 정도 지난 콩이 좀 더 안정돼서 좀 잘 볶이는 것처럼 일단은 적당한 컨텐츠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약간 건조한 게 그래도 볶기에는 좀 더 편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분이 얘기하는 거는 이제 건조하다 보니까 콩이 가지고 있는 이 수분 자체가 너무 작다 보면 이게 수분에 의해서 콩이 맛에 영향을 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new crop을 선호한 것처럼 너무 파릇파릇한 거 말고 약간 좀 된 거, 그런 걸 선호한 것처럼, 그러니까 수분이 없다 보면 약간 그 맛에 영향을 좀 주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네. 수분이 빨리 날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저희는 초반 150도 정도까지 화력을 낮게 댐퍼를 8까지 개방해 아주 천천히 옐로우로 진행합니다. 지금 이분이 걱정하는 게 뭐냐면, 좀 더 읽어볼게요. 180도 후 1차까지는 화력을 최대 댐퍼를 닫고 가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프로파일대로 투입부터 옐로우까지 강한 화력으로 1차까지 계속 유지되면 결국 수분이 빨리 날아가 안까지 안 익고 빠른 끓은 점, 건조한 기후 등으로 언더가 납니다. 굉장히 좀 고난이도 어려운 얘기를 하셨는데 이분이 지금 지적한 게 뭐냐면 굉장히 이건 중요한 얘기예요. 왜냐하면 보세요. 안까지 안 익고 빨리 끓는 점, 수분이 빨리 날아가서 안까지 안 익는다. 이 말은 되게 중요한 얘기냐면, 왜냐하면 이 수분에 대한 이해가 있는 분이에요. 왜냐하면 그 수분이라는 게 단순히 맛에 영향을 주는 것도 있지만 어떤 뭐 가수분해 형태로 무슨 caramelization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수분이 어떤 화학작용에 밀접한 영향을 주고 그게 맛에 영향을 주는 것도 있는데 그 말보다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이분이 깜짝 놀랐어. 수분이 빨리 날아가 안까지 안 익고 빠른 끓는 점. 이게 뭐냐면 수분에 의한 열 전달을 이해하는 겁니다. 열 전달. 수분에 의한 열 전달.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수분에 의해서 열이 전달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표현에 보면 boiling이라고 그래요. Boiling. 끓는다는 거예요. 끓는다는 거. 그래서 안에서 이제 콩이 끓는 거죠. 그러니까 수분이 있어야지 열이 전달하는 거예요. 수분이라는 게 열 전달 매체로 얘기를 하는 거죠. 예. 이해가 굉장히 있는 거죠. 예. 깜짝 놀랐습니다. 다 알고 있나? <laughs> 너무, 너무, 너무 그런가? 다 알고 있는 얘기를 하는 건가요, 제가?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해요. 수분이 있어야지 열을 전달해서 콩을 익힐 수가 있어요. 약간 찌는 것처럼 수분이 적당히 있어야지 열을 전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야. 수분이 만약에 날아가 버려 가지고 안까지 안 익는다. 건조한 기후 때문에 언더가 난다. 그쵸? 수분이 없으니까 날아가 버리면, 빨리빨리 날아가 버리면 수분에 의한 열 전달이 없다 보면 같이 말라버리고 타버릴 수도 있고 안까지 안 익을 수가 있는 거죠. 이 센터까지 수분이 전달시켜 가지고 열을 전달시켜야 되는데, 예, 수분이 없다 보니까 안 익을 수 있다. 언더가 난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어떻게 정말 또 흥분했네요. 예. 그래서 그런데 이런 로스팅 방식은 초반 열량이 부족하다 보니 전체적인 로스팅 타임이 길어지고 body가 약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죠. 초반에 수분이 날아갈 거를 염려해서 초반에 열을 안 쓴 거예요. 자, 그래서 이분이 이런 프로파일을 저한테 보여줬어요. 프로파일을 보여줬어요. 한번 그려볼게요. 오늘 심화반입니다. 자, 1분 30초에 TP가 왔어. 1분 30초에 turning point, TP, bottom out 왔죠. 쭉 갑니다. 자, 5분에서 6분 사이에 옐로우 왔어요. 자, 11분에서 10분에서 11분. 이게 1차인가요? 1차 같고, 이제 뭐 배출은 뭐 하셨고. 자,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이거를 보고 이제 13분에서 14분, 13분에서 14분, 뭐 디벨롭도 적당하네요. 그죠? 10분의 1차, 14분 배출. 이 언더가 났다. 참. 이게 언더가 잘 안 나는 프로파일인데 언더가 났어요. 뭐가 문제가 있을까요? 한번 볼게요. 이 댐퍼를 열었네. 댐퍼를 열었어요. 댐퍼를 열고 화력을 낮췄어요. 그리고 여기는 댐퍼를 닫았네. 그리고 화력을 최대 화력으로. 예. 이런데 언더가 났어요. 그리고 로스팅 전체 body가 약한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로스팅에서 다뤄서 주실 수 있는 것도 괜찮고 제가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있을까 싶어 전화드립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볼게요. 이제 이때 여기서 이제 조금 이해를 해야 될 게, 이게 아마 용량이 작은 로스터일 거예요. 그러니까 큰 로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 프로파일상 잘 언더가 안 나죠. 근데 이제 용량이 작다 보니까 언더가 나는데, 그러니까 12kg급 이하, 그죠? 좀 작은 로스터, 샵에서 쓰는 로스터 그런 걸 거예요. 제가 로스터는 보진 않았는데 아마 그럴 거예요. 예, 프로파일상 이렇게 언더가 났다고 하니까 댐퍼를 열었어요. 댐퍼를 열었어요. 자, 여기가 우리가 쓰는 게 전도 복사열, 그죠? 예, 여기서 이제 대류열을 쓰는 거죠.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프로바, 이번에 신형 프로바 12kg짜리 같은 경우에도 뒤에 이제 사이클론이 있고 이 드럼을 속도를 줄일 수 있죠. 프로바스 얘기하는 게 전도의 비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드럼 속도를 낮추는 게 가장 효과적으로 10%까지, 6대 4였으면 7대 3이었으면 6대 4까지 날 수 있는 방법이 드럼의 스피드를 조금 늦추는 방법이죠. 예, 드럼 속도를 좀 늦추다 보면 닫고 있는 면적이 많기 때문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전도열을 더 많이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전도열을 쓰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렇게 메커니즘으로 전도 복사열을 많이 쓰다가 추운 데 있다가 갑자기 따뜻한 데 들어오면 핫팩을 탁 만지면 아, 따뜻해지면서 전도 복사열을 빨리 써가지고 따뜻해지는데 계속 만지고 있어봤자 안 따뜻해지죠. 어느 정도 쓰다 보면 지가 이제 좀 열을 좀 높이려고 하면 일단은 대류를 써야 되는데 내가 쓰고 싶어 쓰는 게 아니라 로스팅 메커니즘이 그래요. 반열풍은. 그러니까 이쪽은 대류를 쓰게 되고 이쪽 전도 복사열을 쓰게 되는 거예요. 화력을 전도 복사열의 화력을 조금 높이고 싶으면 가변해서 이 프로파일상 조금 더 언더가 낮다고 하면 조금 더 이렇게 이걸 조절해가면서 쓸 수가 있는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우리는 좀 댐퍼를 조금 건드려야 돼요. 가장 즉각적으로 이제 열을 갖다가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게 드럼 스피드를 만질 수 있는 건데, 그게 만약에 아니라 하는데 이거를 좀 더 효과적으로 콩에 열을 전달해야 된다. 로스팅이라는 건 콩을 익히기만 하면 돼요. 그죠? 콩을 잘 익히면 끝나. 우리의 목적은 다 끝나요. 그죠? 익히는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안 익는 거잖아. 안 익는다는 거는 이 부분에 어느 부분에 우리가 전도력 복사열이 됐든 뭐가 됐든 이놈한테 열을 잘 못 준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걸 봐야 돼요. 근데 이때 왜 이분이 댐퍼를 열고 화력을 낮췄냐? 그러면 수분이 날아갈 거를 염려해서 이렇게 했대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열량이 작아. 왜냐하면 이 초반에는 작은 로스터일 경우에는 댐퍼를 조금 닫아놓고 하는 게 좀 효과적이에요. 그죠? 댐퍼를 좀 닫아놓고 하는 게. 왜? 작은 주전자에 물을 끓일 때 물을 열어놓고 하는 것보다 물을 닫아놓으면 열이 좀 갇히기 때문에 좀 더 효과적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 로스터를 보고 조절을 못하기 때문에 지금 그냥 이론적인 것만 생각나는 대로 그냥 얘기를 할게요. 그냥 댐퍼를 좀 열어놓고 하다 보면 이게 이때 열량이 많이 뺏겼을 가능성이 많아. 그러니까 뒤에 열을 갖다가 최대 화력으로 올린다고 해도 이때 부족한 열을 채울 수가 없는 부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로스팅 전체 총량이 이 시간이어도 이게 처음에 너무 화력이 작다 보면 이 로스팅 화력은 즉각적인 이 부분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이 다음 다음에 영향을 주거든요. 이때의 액션이 이 다음 다음에 영향을 줘요. 그러니까 이때 액션이 이때 영향을 주는데 이때 너무 화력이 작다 보니까 이때 영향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때 화력을 최대 화력으로 해도 이거는 조금 이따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놈은 좀 이따가 나타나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즉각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초반에 댐퍼를 반대로 이걸 닫아요. 댐퍼를 좀 닫아놔요. 그러면 전도 복사열을 쓰는데 좀 더 효과적입니다. 에어를 많이 하고 좀 닫아요. 수분이 약간 좀 갇혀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도 괜찮아요. 좀 가둬놓고 로스팅을 시작을 합니다. 이때부터 이제 수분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겠죠. 수분은 전 구간에 걸쳐 수분 배출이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특정 구간에만 수분이 막 몰려있던 게 아니라 그 수분의 함량을 분석한 그래프가 보면 수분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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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P 이후로 조금 조금씩 수분은 계속 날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놈을 초반에는 조금 잡아놓고 쓰고 화력을 뭐 맞춰주면 되겠죠. 화력을 맞춰가지고 이때 전도열 복사열을 쓰고, 그 다음에 5분에서 6분 사이에 이제 이때 이제 맛이 형성되는 단맛과 좋은 맛들이 형성이 되는 이 구간에 화력을 갖다가 이제 이때 이제 화력을 높여도 여기에 부족한 화력이 이때 지금부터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5, 6분의 최대 화력으로 하면 약간 늦는 감도 있어요. 예. 좀 더 일찍 화력을 좀 높이는 것도 방법이에요. 옵션은 많으니까. 자, 이때 근데 댐퍼를 또 닫아놨어요. 댐퍼를 닫아놓으면 대류라는 거는, 대류를 효과적으로 쓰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거를 드럼을 좀 두껍게 해버리거나 이중 드럼으로 하거나 하면 막 이렇게 불을 막 해도 콩의 안에는 막 scorching이 나거나 그럴 영향이 좀 없겠죠. 예. 확실하게 떨어지겠죠. 너무 많이 안 달궈지니까. 이게 좀 두껍기 때문에, 많이 안 달궈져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놈을 더 배기를 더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화력이 세니까 이게 끌려 들어가거든요. 불이 켜있는 상태는 순환이 일어나죠. 그죠? 그리고 또 하나는 드럼 스피드를 갖다가 더 빨리 조절하는 것도 대류를 좀 더 빨리 쓸 수 있는 방법이죠. 예. 요거를 배기를 여는 것도 이게 이제 드럼 스피드를 올리는 게 더 빠른 거고, 배기를 여는 것도 방법입니다. 배기를 열어서 이걸 좀 순환을 좀 빨리 빨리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보통 이 배기가 닫혀 있다 보면 이런 케이스가 나타나죠. 배기 청소가 안 됐을 때 온도가 평상시보다 좀 안 올라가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놈이 안에서 많이 많이 이게 순환이 좀 빨라야 되는데 이게 좀 닫혀 있다 보면 댐퍼를 닫아 놓으면 이때 콩을 조금 덜 이게 좀 콩에 열 주는데 효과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좀 열어야 돼. 댐퍼를 좀 이때 좀 열고 화력은 그대로 가져가고. 왜냐면 이분이 아마 화력을 최대 화력으로 한 이유는 이게 워낙 자기가 원하는 맛이 있을 거야. 자기가 원하는 맛, 이 맛을 위해서 아마 화력을 최대 화력으로 하고 댐퍼를 닫고 이렇게 하는 거는 아마 댐퍼를 닫고 최대 화력을 하는 건 자기 맛 때문에 분명히 그랬을 텐데, 사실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언더가 나버리는 거예요. 너무 닫아버린 거죠. 이걸 좀 또 배기를 좀 더 풀어줘. 살짝 풀어주고 화력을 좀 높게 해가지고 진행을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그래도 안 된다 싶으면 좀 뒤에를 더 만져야 되거든요. 근데 일단은 댐퍼를 조금 앞에 초반에 좀 더 닫고, 그죠? 여기를 살짝 열고 댐퍼를 살짝 열어주면서 콩에 열을 갖다가 전달시키는 것. 지금 문제가 언더가 나니까 문제잖아요. 이제 그게 제일 치명적인 문제잖아요. 언더가 난 떫은 맛. 그러니까 일단 그걸 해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맛은 차후에 조금 더 잡아도 되니까 이렇게 해보시는 게 어떤가 그렇게 진행합니다. 근데 본인도 이 부분을 알아요. 그런데 이런 로스팅 방식은 초반 열량이 부족하다 보니 전체적인 로스팅 타임이 길어지고 body가 약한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초반 열량이 부족하니까 시간이 길어지는 거죠. 근데 이게 댐퍼까지 닫아버리니까 더 길어지는 거예요. 그 댐퍼를 살짝 열으세요. 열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말하기도 겁나는 게, 제가 이 몽골이 아니잖아. 내가 한국에 있잖아. 그러니까 가서 만질 수도 없고 막 이렇게 배기도 봐야 되고 나오는 걸 갖다가 감을 익혀야 되는데, 근데 지금은 이것밖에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하여튼 저는 오늘 엄청 재밌습니다. 이런 걸 하니까 이런 질문도 받고 재밌었습니다. 텐트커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해외에서도 많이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